말띠 여러분, 올해 여러분의 운세는 어떤 흐름을 타고 있을까요? 2025년 특히 말띠분들이라면 기회의 문이 활짝 열리는 특별한 기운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말띠의 운세 전반과 함께 재물운을 극대화하는 방법, 돈 복을 끌어당기는 옷과 액세서리 활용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변화와 도전, 그리고 성장을 위한 원동력이 강하게 흐르는 해입니다. 과거의 안정에 안주하지 말고 새롭게 떠오르는 기회들을 잡아야 하는 과제와 함께 그 기회를 잘 활용하는 지혜가 요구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사업 확장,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것, 또는 중요한 투자를 결정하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자기 잠재력을 폭넓게 개척하는 것이 올해의 핵심 열쇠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턱대고 덤비거나 망설임 속에 기회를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의 것입니다. 냉철한 판단력, 차분한 준비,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기 직감에 귀 기울이는 습관이 중요하죠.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냉철히 분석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것. 이러한 점들이 결국 성공과 풍요를 불러오게 됩니다. 이와 동시에 재물운 역시 상승하는 해입니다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바로 신중한 금융관리와 계획적 투자입니다. 이때는 단순히 돈이 많이 들어오는 것보다 얼마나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성장시킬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금융에 관한 공부나 시장의 움직임에 귀 기울이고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일회성의 투자가 아니라 장기적 전망과 안정성을 고려한 전략적 재무 계획이 성공을 좌우합니다. 광범위하게 기회를 찾고 동참하는 것도 성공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회를 기다리지 말고 기회를 만들어라 라는 자세가 필요하죠. 현재 준비되어 있다면 지금이 바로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부업 또는 투자처를 개척할 최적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넓히고 소통하면서 정보와 도움을 받는 것도 성공 확률을 높이는 비결입니다. 또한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습관, 즉 목표를 세우고 차근차근 실행하는 단계적 전략이 무척 중요합니다. 이제 재물운을 더 끌어올리기 위한 구체적 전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1. 생활환경 풍수 조성. 집과 사무실은 기운이 가장 오래 머무는 공간입니다. 풍수 원칙에 따라 공간의 정돈, 정리, 인테리어 배치를 신중히 하세요. 특히 금전운을 높여주는 풍수 아이템인 금색 동전 장식, 행운을 상징하는 금색 오브제, 식물이나 꽃 등을 적절히 배치하면 기운이 한층 살아납니다.
빛과 공기의 흐름도 신경 쓰며 잡동사니와 쓰레기는 반드시 제거하세요. 깔끔하고 활기찬 분위기는 자신의 자신감은 물론 기운을 상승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2. 스타일링과 액세서리 활용법. 예를 들어 황금빛이 감도는 티셔츠, 블라우스, 원피스 또는 니트는 단순한 패션뿐 아니라 풍요와 성공의 기운까지 끌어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빛나는 디테일이나 금색 패턴이 들어간 의상은 더 강력한 기운을 방출하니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적극 활용하세요. 새 옷을 착용할 때는 새로운 시작과 풍요의 문을 여는 의식으로 삼고 입으세요. 액세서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황금 목걸이, 금색 팔찌, 귀걸이, 반지 등 금색 계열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것이 재물운을 부르는 대표 비법입니다. 풍수적으로 인정받는 돈 부르는 아이템으로는 동전 모양이 새겨진 목걸이 또는 팔찌, 행운을 상징하는 신화적 또는 자연적 아이콘이 새겨진 액세서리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용, 복주머니, 금전운을 상징하는 불로초 등 소재의 액세서리가 좋습니다. 새 옷을 시작에 맞춰 구입하는 것도 많은 운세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자신의 소망이나 희망이 담긴 문구 또는 행운을 기원하는 메시지, 행운이 깃든 글귀, 기호가 새겨진 옷이나 액세서리를 선택하는 것도 운을 더 불러오는 비법입니다. 3. 소재와 디자인 선택. 옷의 소재와 디자인도 신경 써야 합니다. 벨벳, 실크, 캐시미어, 부드러운 울 소재는 착용하는 사람의 기운을 한층 높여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깔끔한 스타일은 자신감과 긍정 에너지를 자연스럽게 만들어내며 추운 겨울이나 특별한 날에는 특히 고급스러운 소재를 선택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목표를 세우는 시간에 맞춰 새 옷이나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것도 풍요와 성공을 부르는 행운의 상징이 됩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새 옷은 새로운 행운을 향한 강력한 신호입니다. 4. 자신감과 긍정적 마인드 갖기. 장식이나 스타일만으로 모든 성공이 결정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긍정과 자신감을 갖는 태도입니다. 옷과 액세서리를 착용할 때 자신감 있게 이 옷이 나의 성공을 돕는다는 마음가짐을 가지세요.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원칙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컬러와 스타일을 선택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운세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매일 아침 나는 오늘도 성공할 운명이다. 이 옷이 내 재물운을 부른다라고 긍정적인 말을 자신에게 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쌓이면 인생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고 좋은 기운이 지속적으로 흘러 들어온답니다.
5. 일상 속 작은 습관의 중요성. 운은 큰 변화와 함께 작은 실천들이 쌓여 만들어지는 법입니다. 매일 돈 복을 부르는 옷을 입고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리고 하루 일과 중에는 긍정의 말을 반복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쌓으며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쌓이는 과정이 바로 운세를 바꾸는 핵심입니다. 또 집안이나 사무실 곳곳에 풍수 아이템을 배치하는 것도 빠뜨리지 마세요. 예를 들어 금전운을 부르는 금색 동전이나 풍수 식물, 행운을 상징하는 액세서리들을 배치하는 것만으로도 자연스럽게 기운을 바꿉니다. 6. 생활 속 구체적인 풍수 인테리어 전략. 집과 사무실 공간에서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풍수 원칙에 따른 배치를 활용하세요. 먼저 거실과 책상, 침실의 위치를 점검하세요. 중요한 것은 수평과 곡선 흐름이며 공간이 너무 복잡하거나 어수선하지 않도록 깔끔하게 유지하는 것. 재물운을 증가시키는 핵심 요소는 우리의 사무 공간과 집의 동쪽 또는 남동쪽입니다. 이쪽 공간에 금전운을 부르는 아이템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금색 동전이나 보석, 화려한 장식품, 금전운을 상징하는 그림 등을 배치할 경우 기운이 집중되고 강화됩니다. 꽃과 식물을 활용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풍수 원리에서 금전운과 성공을 상징하는 식물로는 돈나무, 행운의 나무, 그린 식물들이 있는데 이들을 밝고 깨끗한 화분에 배치하세요. 또한 집안을 사람들이 다시 찾고 싶어하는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7. 돈복을 부르는 옷과 액세서리 활용 방법 심화. 단순히 색상만이 아닌 옷의 디테일이나 액세서리의 상징성도 신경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목걸이 또는 팔찌의 동전 모양 또는 복주머니, 용 또는 황금색이 새겨진 문양이 들어간 액세서리를 선택하세요. 신화적 아이콘이나 행운의 상징이 들어간 액세서리는 착용하는 순간부터 기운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한편 옷의 소재 역시 중요한데요. 실크, 벨벳, 고급 울 소재는 풍요와 고귀함의 기운을 부여합니다. 모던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옷을 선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8. 자신감과 긍정 마인드 유지하는 법. 행운은 마음과 태도에서 만들어집니다. 자신감 넘치는 자세, 활기찬 표정, 밝은 미소를 유지하세요. 자신이 당당하게 성공할 사람이라는 믿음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매일 스스로에게 나는 이미 성공했고 돈 복이 내 곁에 있다는 확신의 말을 반복하세요. 미리 꿈꾸는 성공의 모습, 목표를 구체적으로 마음속에 그리면서 마음속에 강한 확신을 심어주는 것도 자신감을 높이는 한 방법입니다.
또한 긍정적이고 희망찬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운세를 좋게 만듭니다. 올해는 풍요의 해, 지금 이 순간부터 행운이 내게 온다는 마인드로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9. 꾸준한 실천과 의식의 힘. 운은 작은 습관이 모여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돈 복을 부르는 옷이나 행운 아이템을 입거나 착용하는 것을 정례화하세요. 이렇게 하루하루를 의식적으로 시작하다 보면 차츰 기운이 쌓이고 더 큰 성공과 풍요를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게 됩니다. 또 절대 포기하지 않는 인내심과 꾸준한 노력도 강조해야 합니다. 실패하거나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낙담하지 말고 이 또한 내가 넘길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며 끈기 있게 노력하세요. 적극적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하면 그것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10. 자기 개발과 인적 네트워크 확장. 운과 풍요는 혼자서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인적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풍요의 핵심입니다. 성공한 사람들과 만나면서 다양한 배움과 기회를 얻고 자신의 운을 넓히는 것이 중요하죠. 이때 주변 사람들에 대한 신뢰와 호의를 보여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도움을 요청할 맥락에서 먼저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관계를 만들어 가세요. 성공의 열쇠는 바로 상호 신뢰와 협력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개발에 힘쓰며 꾸준히 성장하는 태도도 운세를 상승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기운이 내가 하는 행동과 태도에 의해 결정되므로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높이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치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11. 꾸준한 투자와 재무 리스크 관리. 금융시장에서 성공하려면 전략적이고 계획적인 투자가 필수입니다. 한 번의 무작정 투자보다는 시장 트렌드와 전문가 의견을 수집하여 장기적 사고를 바탕으로 한 투자를 실천하세요. 분산 투자, 리스크 관리, 적절한 수익 목표 설정 등은 풍요의 비결입니다. 또한 지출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불필요한 지출은 과감하게 줄이는 습관을 가지세요. 저축과 투자 비율을 높이고 돈을 쓰더라도 의미 있게 사용할 때 돈 복을 받는 기운이 풍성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12. 마음의 평화와 건강관리. 운이 높아지는 또 다른 비밀은 내면의 평화와 신체적 건강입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은 기운을 약하게 만드니 명상이나 운동 또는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생활을 통해 마음과 몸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13. 지속적인 자기 투자와 학습 습관. 풍요와 성공의 열쇠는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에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 상식 또는 자기 개발 강좌에 참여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계속 업그레이드하면 그만큼 기회와 연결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또한 성공한 사람들의 말이나 사례를 꾸준히 듣고 자신만의 성공 노트를 만들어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자신에 대한 확신과 긍정 에너지가 쌓이면서 성취감과 더 강한 운이 여러분을 따르게 됩니다. 14. 감사하는 마음과 풍요의 기운 키우기. 운이 좋은 사람들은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일 자신의 삶에 감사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키우는 것만으로도 우주가 더 많은 기운을 보내줍니다. 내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 지금 이 순간에도 도움을 주는 사람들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은 자연스럽게 풍요의 기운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비법입니다. 감사 일기를 쓰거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내가 감사했던 일을 적어보세요. 15. 기운을 모으는 중요한 습관들. 생각과 행동이 운을 만듭니다. 매일 아침 행운의 의식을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금색의 작은 동전을 손에 쥐면서 오늘은 돈이 들어올 것이라고 말하거나 복을 부르는 기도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돈 복을 부르는 마음가짐, 행운이 내 곁에 있다는 확신 등을 반복적으로 마음속에 새기세요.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운이 좋아지는 순간에는 긍정적이고 강한 의지와 운을 믿는 신뢰가 큰 힘을 발휘합니다. 16. 행복과 풍요를 함께하는 라이프 스타일. 풍요와 성공은 단순히 금전적 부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사랑, 건강, 행복 모두를 함께 챙기는 삶이야말로 가장 풍요롭고 성공적인 삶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 취미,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이세요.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고 의미 있는 경험을 쌓으며 자신만의 행복 루틴을 만들어가는 것도 풍요의 한 방법입니다. 정리하자면 환경을 정돈하고 풍수 원칙에 맞춘 인테리어, 풍요와 성공을 상징하는 색상 황금색, 노란색, 금색을 적극 활용, 자신감 넘치는 이미지와 태도 유지, 긍정적 사고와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 시작, 목표와 계획 수립 후 끊임없이 실천, 인적 네트워크 구축과 자기 개발에 투자, 내면의 평화와 건강도 함께 챙기기. 이 모든 노력을 매일 반복한다면 남은 2만 205년은 분명히 돈과 성공, 행복이 넘치는 한 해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기원하시는 소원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같이 진심으로 기도드리도록 해요. 진실로 바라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성공과 풍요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